어제 제주도교육청의 교육 보호활동 정책 밑그림이 공개된 가운데 그동안 교권 보호의 핵심 대책 중 하나였던 학교 민원 대응팀 운영은 사실상 유명무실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당초 민원은 학교 관리자 중심으로 처리하겠다는 취지였지만 여전히 현장에서는 담임 교사들이 민원의 최전선에 서 있는 실정입니다. 이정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주도 교육청이 추진한 교권보호 정책의 핵심은 학교 민원 대응팀이 현장에서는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과거 제주도교육청은 교장 중심으로 교감과 행정실장 등 세 명에서 다섯 명으로 구성된 민원 대응팀을 제주지역 백구십여 개 모든 학교에 설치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통화 녹음이 가능한 전화기 설치와 민원 대응 자료 배포 등 여건 조성도 병행됐습니다. 하지만 실제 현장 교원들의 인식은 달랐습니다. 최근 실시된 설문조사에서 전체 응답 교사의 이십사 퍼센트가 민원 대응팀이 구성됐는지조차 몰랐다고 답했습니다. 민원 처리 주체에 대한 질문에서도 학교 관리자가 처리한다는 응답은 이십삼 퍼센트, 민원 대응팀은 이십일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반면 담임교사나 업무 담당자가 처리한다는 응답은 무려 오십 퍼센트로 절반을 넘었습니다. 민원과 상담의 경계가 모호해 교사가 상담 중 민원에 직접 대응하게 되는 경우도 빈번하다는 지적입니다. 특히 지속적이고 특이 민원에 대한 판단 기준이 명확하지 않아 교사들이 혼란을 겪고 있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이에 제주교육당국은 학교 민원 처리의 원칙을 새롭게 설정하고 표준 절차를 구체화하는 등 실질적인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하고 이, 이 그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시별을 보면 지금 좀 특수성 때문에 그런 건 아닐까 해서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어, 교사인 어, 누가 이렇게 민원을 제기했을 때는 시별에 따라서 구체화되기를 설명드립니다.
앞으로 학교 민원은 학교장이 총괄 책임을 지고 교감과 행정실장이 중심이 된 학교 민원 대응팀이 접수부터 회신까지 전담하는 것을 원칙으로 삼았습니다.
학생 학교 방문. 근데 그러면 또 상담하고 민원은 어떻게 할 건데? 이런 부분이 이제 궁금하고요.
특히 교사 개인이 민원을 직접 응대하지 않도록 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러니까 사전에 우리는 충분히 미리 계획하고 이미 우리는 학교장 총괄 책임 하에 학교 민원 대응팀이 민원을 접수하고 처리하라고 이제 원칙은 설정이 되어 있으나 이를 다시 한번 분명하게 하고 어, 단순 절차나 체험학습 계획 등도 학교 민원 대응팀에서 어, 확인하고 답변할 수 있도록.
절차가 구체화되었다고는 하지만 기존의 학교 민원 대응팀 운영 방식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교육청은 교권 보호를 위해 민원 대응을 관리자 중심으로 전환하겠다고 밝혔지만 현장에서는 여전히 담임 교사들이 민원의 최일선에 서 있는 현실. 대응 매뉴얼의 부족보다는 학교 관리자에 대한 책임을 분명히 하는 대책 마련이 서둘러 마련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장학생하고 영어생을 신속하게 학교를 방문해서 사안을 하고 이거를 학교 업무를 덜어주기 위해서 되는지 그런 단계를 구체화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KCTV 뉴스 이정훈입니다.
그리고 이